지금 동생이 수업 받고 있어요. 온라인 수업.
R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오늘은 인트로 때 갑자기 뚱딴지같이 저희 집이 공개가 되고 또 제 동생이 피아노 치는 장면을 보셔서 좀 놀라셨을 것 같은데요. 다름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이탈리아도 한국처럼 지금 온라인 수업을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로마 예고를 다니고 있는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 레슨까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죠. 약간 이 방식이 화상 채팅 같은 걸로 이렇게 대화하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는 그런 방식인데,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아날로그적으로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나름 정성껏 선생님들이 노력해주고 계십니다. 제 동생 같은 경우에는 로마 예고를 다니고 있지만 한국의 유명한 소프라노 조수미님이 공부하신 산타 체칠리아 음악원의 프레 아카데미에 재학 중에 있어 따로 피아노 레슨까지 온라인으로 받고 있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영상처럼 교수님과 학생이 1대1로 수업을 진행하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이런 수업을 소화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선생님들과 교수님들의 수고와 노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온라인 수업 특성상 제가 옆에 같이 가서 수업을 들을 수도 있는데, 아마 학부모님들은 한 번쯤은 저처럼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평소에 어떻게 가르치나 가까이 가서 들어보고. 아무튼 저도 그래서 5분 정도 평소에 어떻게 진행하나 궁금해서 이렇게 들어봤는데, 교수님들 역시 피아노 옆에 앉으셔서 이제 자기 집 피아노겠죠. 피아노를 치시면서 학생들을 교육하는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면서 제 동생이 뭐 딱딱딱딱딱 치고, 그게 아니지, 딱딱딱딱딱 이렇게 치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정말 열정적인 교육의 현장을 목격할 수 있어서 정말 제가 이탈리아의 교육 부분은 레지오 에밀리아 접근법부터 시작해서 몬테소리 교육까지 정말 이래서 이탈리아 교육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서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수업받는 장소인데요. 지금 이탈리아가 전국적으로 학생들이 초등학생부터 대학원생까지 전부 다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집 아파트, 옆동 아파트, 그 옆동 아파트 전부 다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다 보니 <laughs> 최근에 저희 옆집도 아니고 옆동 아파트에서 제 동생의 피아노 소리가 너무 시끄럽고 자신들의 자녀도 지금 온라인 수업을 받고 있는데 자녀 수업에 방해가 된다는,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민원 같은 거죠. 그런 게 들어왔는데, 근데 그게 이제 3인자를 통해서 들어온 게 아니라 바로 저희 집 인터폰으로 이제 연락이 왔어요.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외국인이니까 직접 초인종을 누를 수는 없고 인터폰으로 이제 연락을 해주셨는데, 그 내용은 이거였어요. 자신들의 자녀가 지금 밀라노에서 기계공학을 전공하는데 최근 집으로 내려왔다. 근데 이게 수업이 이제 이어폰을 듣고 진행할 수 있을 만한 수업이 아니라 수업 시간표를 줄 테니 자신들의 수업 시간에 맞춰줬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억울한 게 <laughs> 저희들도 지금 수업을 받는 입장이고, 게다가 이분들이 평소에는 음악 듣는 것에 대해서 이웃으로서 만날 때마다 정말 자주 연주해달라고도 하고, 음악이 정말 좋다, 너희 꼬리아니들 한국인들 정말 재능도 많고 연주 실력이 뛰어나서 우리들이 너무 좋다, 이런 정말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줬는데, 지금은 갑자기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이런 다른 반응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놀랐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해요. 저희가 외국인이니까 그냥 알겠다고 미안하다고 시간표 남겨주시면은 우리가 그거 맞춰서 최대한 하겠다 얘기를 했는데, 이제 이분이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지 얘기하고 한 5분? 10분 정도 있다가 다시 저희 집 인터폰을 누르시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안 됐는데 미안하다고, 내가 진짜 평소에 너무 잘 들었는데 지금 자기 아들이 이제 기계공학이 이탈리아에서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되게 막 예민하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너무 미안하다고, 근데 시간표를 남겼으니까 좀 지켜줄 수 있으면은 지켜주기를 부탁한다, 이런 식의 내용의 이야기를 한 번 더 오셔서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희도 뭐 알겠다 얘기를 했는데, 한마디로 그거죠. 평소에는 정말 잘 들었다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저희랑 이렇게 친근하고, 일단은 옆집도 아니에요. 옆 동집이에요. 근데 이제 와서 시끄러우니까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이분도 앞뒤가 안 맞는 모습을 자기가 보였다고 생각을 하셨는지 다시 번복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말이 있듯이 이런 연주를 듣던 저희 아파트 주민들이 최근 저희가 베란다에 나가서, 제가 라이브 찍을 때 베란다에 나가잖아요. 바람 쐬고 그러고 있을 때 눈 마주치시면서 야, 네가 피아노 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볼 때도 있어요. 아, 그럼 나 아니고 내 동생 삐꼴로가 한다, 영 브라더가 한다 얘기하니까 야, 걔 진짜 잘 친다 그러고, 아래층 주민분이 이게 베란다가 이제 바로바로 보여서 이렇게 talking도 할 수 있는데, 그 이제 아저씨가 우리 아내는 너희가 피아노 칠 때마다 제일 잘 들리는 곳에 가서 의자를 놓고 감상할 정도로 너희들의 음악을 좋아한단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맙다고, 축하한다고, complimenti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축하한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등, 이게 처음에는 다들 예민하다 보니까 옆동 아파트 주민처럼 이런 좀 예민한 반응을 보여주셨는데, 오히려 제일 시끄러울 법한 밑에 층과 옆층에서 이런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정말 상황이 좋아지면은 저희 집에서 음악 연주를 한번 초청하고 싶을 정도로 감사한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음악 초청이 된다면은 첫 번째 곡은 아리랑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결론은 음악의 힘은 위대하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